있는 믿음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학문으로 전하지 않습니다. 철학으로 전하지 않습니다. 어떤 많은 심리학이나 어떤 수많은 어떤 그 종교서적이나 학문으로 전하지 않습니다. 오직 진리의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분 안에서 믿는 것을 전합니다. 그분 안에서 믿어야 됩니다. 그분의 이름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은 진리의 성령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원교회 성도 여러분, 힘내십시오. 우리는 지금 성경대로 잘 믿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잘 믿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증거한 대로 잘 믿고 있습니다. 우리를 보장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신령하게 역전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